제가 여기 처음 내려올 때 어떤 생각으로 내려왔는가 하면, 편의점이라도 하나라도 있으면, 편의점 하나라도 있고 한국 식당 하나라도 있으면 여기 지방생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왔거든요. 싸바이디 라오스 쫄보부입니다. 오늘은 라오스 지방도시에서도 살 수 있는 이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사실 라오스가 좀 살기 쉬운 나라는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경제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 불편한 게 많아요. 불편한 게 많아서 사실은 라오스 옆에 있는 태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쪽에 훨씬 더 한국 분들이 교민들도 많이 계시고 여행객들도 훨씬 많이 있죠. 하지만 라오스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3,000분 이상 교민이 있고, 그리고 해가 가면 갈수록 한국 관광객분들도 많이 오고 계시거든요. 이번 연도에는 아마 거의 최고 많았던 것 같아요. 한국 관광객이. 한국 관광객이 라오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4등입니다. 한국 관광객이. 저쪽 태국, 베트남, 중국에 이어가지고 4등인데 그 정도로 한국 관광객이 많이 온다는 소리죠. 하지만 관광으로 잠깐 왔다 가는 거 말고 여기서 한 달이나 그 이상 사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방도시에서도 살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제가 지금 지방도시에 사바나케트란 지방도시에 8년째 살고 있잖아요. 그나마 살 수 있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가장 불편한 것들 중에 뭐가 있는가 하면 의료나 위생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하지만 보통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루앙프라방이나 방비엥을 제외하고는 비엔티안, 사바나켓, 그리고 다켓, 팍세 이런 도시들은 메콩 강변에 붙어 있거든요. 메콩 강변에 붙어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 메콩 강을 넘으면 바로 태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큰 일이 생겼다라고 하면, 병원에 갈 일이 생겼다고 하면 바로 태국 병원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맹장 수술을 태국에서 했고요. 저희 애 같은 경우에도 폐렴 때문에 태국 넘어가서 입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의료 같은 부분은 물론 수도인 비엔티안에도 제법 큰 병원들이 있지만 어떤 기사나 이런 것들 보면 큰 사건 사고가 있을 때 외국인들은 다 태국으로 가서 병원에 입원을 하더라고요. 물론 큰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국 가야죠. 한국 가야겠지만 보통은 이제 여기 라오스에 있는 사람들도 여기 병원보다는 돈 좀 있는 사람들은 바로 태국으로 넘어가서 그런 의료 시스템을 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나마 괜찮은 점이 바로 옆에 태국이 있다. 의료. 그래서 의료 어떤 그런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 그리고 뭐 쇼핑이나 그런 것들도 누릴 수 있거든요. 태국의 그런 도시들이 라오스에 있는 그 돈 있는 사람들 또는 라오스에 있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큰 백화점들 다 만들어 놨어요. 바로 넘어와서 쉽게 뭐 먹고 쓰고 즐기라고. 그래서 라오스에 있지만 그 메콩강만 넘으면 바로 태국이니까 태국의 그런 이제 것들을 누릴 수 있거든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잘 모르니까 그때는 라오스 넘어오기 전에는 뭐 태국이나 라오스나 별 개념이 없었죠. 근데 라오스에 살아 보니까 태국이 엄청 큰 나라예요. 큰 나라고 잘 사는 나라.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태국하고 라오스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경제력에서. 라오스에서 태국 탁 넘어가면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일 수 없는 거예요. 도로도 너무 넓고 너무 잘 돼 있고 또 백화점이나 이런 뭐 아파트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거든요. 라오스와는 사실 격차가 많이 벌어집니다. 뭔가 저도 이제 사바나케트라는 도시에 살잖아요. 사바나케트 도시 살지만 넘어가면 바로 묵단이라는 도시가 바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좀 한 2시간, 3시간 더 가면 뭐 어떤 콘캔이라는 큰 도시도 나오고 또는 우본라차탄이라는 큰 도시도 나오고, 네, 마찬가지입니다. 저 밑에 팍세에 살아도 마찬가지고 저 위에 타케에 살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유리한 점이 있죠. 그리고 지방도시 살지만 요즘에는 저도 이제 여기 세븐일레븐이라는 편의점이 뭐 한두 개 생기고, 그리고 한 3, 4년 전에는 큰 마트도 생기고, 그래서 어떤 이제 그 먹을 것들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laughs> 쉽게. 편의점이 세븐일레븐 정도 생겼다고 하면 그런 먹을 것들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한국 음식도 지방 도시지만 쉽게 구할 수 있는, 뭐 쉽게는 뭐 라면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불닭볶음면뿐만 아니고, 옛날에는 불닭볶음면 정도만 보였다고 하면 지금은 불닭볶음면뿐만 아니고 뭐 안성탕면, 신라면, 짜파게티, 뭐 팔도 비빔면 이런 것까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거든요. 그 라면도 쉽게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장류 이런 것도 고추장, 뭐 그 된장, 쌈장 이런 것들도 편의점에서 또는 이제 큰 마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방이지만. 물론 뭐 매일 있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좋은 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이게 사바나케트 살면서 그 비엔티안에는 한국 이제 반찬하는 반찬 가게가 있단 말이에요. 엄마네 마트라고. 코로나 이후로 택배 시스템이 발달되어서 그 반찬도 한 이따금씩 받아 먹습니다. 반찬을 주문하면 그 다음날 바로 와요. 스티로폼 박스에 딱 이제 냉장 포장 딱 해가지고 얼음 넣어서 포장 바로 딱 냉동식품이나 이런 것들 반찬들이 딱 배달해 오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그냥 한국 반찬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잘 돼 있죠.
그래서 지방생활 하는데 큰 도움 되죠. 이게 저도 한 초반에 한 1, 2년, 2, 3년 동안에는 그런 이제 비엔티안에 있는 한국 반찬집에서 반찬을 시켜서 먹는 이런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중간에 알게 됐어요. 알게 돼서 시켜 먹게 됐는데 삶이 엄청나게 큰 변화가 온 거예요. 사실 그런 걸 알고 있을 때하고 모르고 있을 때하고는 진짜 큰 변화거든요. 네. 물론 그 한국 음식 안 시켜 먹지 않아도 여기 현지 음식으로 충분하게 가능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 한국 음식을 주로 저는 여기 살지만 저는 한식을 주로 먹거든요. 회사에서 일하면서 점심 때는 잠깐 나가야 돼서 밥 먹어야 되니까 사 먹는데, 저녁 때는 집에서 보통 해 먹고요. 집에서 해 먹으면 보통 한식 해 먹죠. 고기 구워 먹거나 이것저것 조리해 먹거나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곳에는 정식 한국 식당이 한 곳이 있고요. 그 외에 조그만하게 한국 식당이 또 하나 더 있고, 그 팍세 같은 경우에도 한국 식당이 큰 규모의 한국 식당이 몇 개 있어요. 아마 대장금이라고 몇 개 있고, 타케기는 잘 모르겠네요. 타케기는 잘 모르겠고, 가격은 좀 비쌉니다. <laughs> 비싸지만 한국 식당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 많이 나죠. 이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제가 처음 이렇게 딱 왔을 때 제가 이제 살던 숙소가 한국 식당 바로 옆이었어요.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정서적인 안정감이 <laughs> 들었겠어요. 네, 한국 식당이 있고 없고, 그리고 한국 이제 라면이나 이런 거 파는 편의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이제 그 심적인 그런 것들이 안정감을 가져도 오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지낼 수 있는 또 이유 중에 하나 같은 경우에 워낙 여기 위생 이런 게 좀 한국보다 많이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저도 이제 40대 중반이고, 저도 어렸을 때 이제 흙에서 놀던 그런 세대거든요. 흙 파가지고 다방구하고 그런 세대인데, 저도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해도 저도 버스 타고 학교 다니고 그랬죠. 화장실도 푸세식도 경험해봤고. 그러니까 이 옛날 것을 경험해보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좀 불편하긴 하지만 옛날에 해봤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것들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벌레가 나온다든지 또는 이런 화장실 문제라든지 아니면 식당 이런 데 보면 좀 비위생적인 거 이런 것들 좀 못 참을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하지만 제 연배나 저보다 연배가 좀 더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들 전부 다 옛날 다 겪어봤던 거잖아요. 겪어봤던 거니까 옛날 향수도 좀 일으킬 수 있고 이 정도야 남자들 중에서는 좀 무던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들은.
위생으로 딱히 뭐 그렇게 큰 문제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다. 그런 것들 때문에 괜찮은 것 같다. 네. 두서없이 이것저것 말씀드려봤는데 어쩌 좀 공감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제가 이 지방도시 이게 8년 차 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지방에서 8년째나 살고 있지 라는 생각에 아, 이런 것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여기 넘어오기 전에 아, 여기 진짜 오지다라는 그런 정보를 들었어요. 오지인 최극빈국인데 거기서 수도가 아니고 지방도시까지 내려간다고 하니까 큰 마음에 이제 다짐을 하고 왔거든요. 아, 슈퍼라도 하나라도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국 식당 하나라도 있으면 난 생활할 수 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여기 와놓으니까 그것보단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슈퍼도 있고 심지어 편의점도 있고 한국 식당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맞다 보니까 생활할 수 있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뭐 동남아 지방도시 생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전 이상 라오스 정보를 알려드리는 라오스 쫄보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